일 분 상식. 오늘도 호기롭게 명단을 발표하는 명보형. 자, 형 명단 발표 들어간다. 우선 공격수 첫 번째 믿고 보는 우리 흥소온. 최근 골을 넣으며 이번 시즌도 프리미어리그 텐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국가대표에는 빠질 수 없는 선수죠. 두 번째 대표팀 캐리하는 이강인. 이강인 하면 기술 그리고 탈압박 최고 패스와 고질 테크니컬한 드리블과 크로스로 본 사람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이강인. 우리 대표팀에 뽑혀야 할 필수적인 선수입니다. 세 번째 우리들의 황소 황희찬. 네, 알고 있습니다. 잦은 부상과 출전 시간 부족인 황희찬 선수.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황희찬 선수는 힘든 시기에도 언제나 다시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국가대표 매치에서 자신감을 되찾았으면 합니다. 홍명보 호의 명단 주요 선수들을 살펴봤는데요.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선수들이 거의 다 들어갔고 납득할 만한 선수들이 들어감으로써 안정적인 운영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특점은 양민혁 선수와 오랜만에 양현준 선수가 승선하는 모습이 인상적인 명단으로 보여집니다.
미드필더가 조금 아쉽네.
이승호 나는 믿고 있다 보여주자.